속이 자주 쓰리고 목이 쓰라리거나 자고 일어났는데 입에서 신맛이 난다. 혹시 이 증상 무시하고 있진 않으셨나요? 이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역류성 식도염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질환의 원인과 도움이 되는 음식, 피해야 할 음식까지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역류성 식도염은 위산이 식도로 올라와 식도 점막을 자극하면서 생기는 염증이에요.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첫 번째, 식도 괄약근 약화. 위와 식도 사이에 있는 밸브 같은 근육이 헐거워지면 위산이 쉽게 역류합니다. 기름진 음식, 술, 커피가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 과식과 비만. 배의 압력이 높아지면 위가 눌려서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게 됩니다. 식사 후 바로 눕는 습관이 특히 위험합니다. 세 번째, 흡연, 스트레스, 약물. 흡연은 괄약근을 직접 약하게 만들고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늘려요. 또 진통제나 혈압약 중 일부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식단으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는 없을까요? 답은 있다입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음식 조절만으로도 증상이 줄었다고 해요. 바나나는 위산을 중화시키고 부드러워서 자극이 적어요. 오트밀이나 잡곡죽은 부드럽고 위에 부담이 적어서 아침 식사로 제격입니다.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 같은 알칼리성 채소는 위산을 완화시키고 염증을 줄입니다. 닭가슴살, 흰살 생선은 지방이 적고 소화가 잘 되기 때문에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에요. 생강은 항염 효과, 무가당 요거트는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분명히 있습니다. 먹으면 속이 쓰린 음식 바로 체크해 볼게요. 기름진 음식, 튀김류, 초콜릿, 박하는 괄약근을 이완시킵니다. 커피, 탄산, 술은 위산 분비를 촉진합니다. 토마토 소스, 마늘, 양파 같은 자극적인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켜요. 감귤류, 오렌지 주스 같이 산성이 강한 과일도 주의해야 합니다. 역류성 식도염은 음식과 습관만 잘 조절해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어요. 식후 두세 시간 내에 눕지 않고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머리 높이고 자기, 적게 먹고 자주 먹는 습관을 들이며 금연, 금주, 체중 관리가 필요해요. 몸이 보내는 신호는 무시하지 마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건강을 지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꿀팁 계속 받아가세요.